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오 일 월요일 오후 오늘의 시장 흐름과 투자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한 주 글로벌 시장은 그야말로 숨고르기와 기대감이 교차하는 중요한 변곡점을 맞이할 텐데요. 미국의 FOMC 회의부터 미중 무역 협상, 그리고 한국 증시의 활기찬 소식까지 핵심만 빠르게 짚어드릴게요. 이번 주 가장 중요한 이벤트는 수요일 새벽에 열릴 미국 FOMC 회의와 파월 연준 의장의 기자회견입니다. 시장은 연내 여섯 번 정도의 금리인하를 기대하고 있지만 연준의 점도표가 이보다 낮게 나올 경우 시장에 큰 변동성을 줄 수 있습니다. 여기에 도널드 트럼프 현 대통령의 금리인하 압력과 관세 관련 발언, 그리고 진행 중인 미중 무역 협상의 결과도 시장의 주요 변수로 작용할 거예요. 최근 발표된 미국 고용 감소 소식과 소비자 심리지수 하락은 스태그플레이션 우려를 키우고 있다는 점도 함께 기억해 주세요. 오늘 마감한 한국 증시 소식입니다. 코스피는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하며 삼천사백 포인트를 넘어섰지만 장중 상승폭을 다 지키지는 못하며 소폭 조정되는 모습이었어요. 코스닥은 팔백오십 선을 넘어서며 강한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수급을 보면 외국인이 지난주 사조 원 이상 순매수하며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집중 매수했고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조 원 넘게 매도하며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했습니다. 정부의 주식 양도세 대주주 기준 오십억 원 유지 결정과 이재명 대통령의 코스닥 활성화 지시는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고요. 금융주에 대한 배당 분류과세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 정부의 정책 발표가 때로는 시장에 혼선을 주거나 보수적인 시각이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원인으로 지적되는 점은 개인 투자자분들의 답답함을 가중시킬 수 있습니다. 보다 일관되고 적극적인 정책 지원으로 시장의 체질 개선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봅니다. 오늘 국내 시장에서는 반도체 소부장과 금융주가 강세를 보였고 SK하이닉스는 삼십삼만 팔천오백 원을 기록하며 코스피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지난 금요일 미국 증시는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혼조세를 보였지만 에이아이와 반도체 섹터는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테슬라는 사백 달러를 넘어서며 추가 상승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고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며 다음 주 실적 발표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구글은 AI 기술 혁신을 통해 강력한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오늘 밤 미국 시장은 FOMC 결과에 대한 관망세가 짙어질 것으로 보이지만 AI 관련 기술주들의 강세는 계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암호화폐 시장도 살펴볼까요? 비트코인은 현재 십일만 오천 달러 선에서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 중이고 이더리움은 사천오백 달러 지지 여부가 중요한 상황입니다. 지정학적 리스크와 트럼프 현 대통령의 달러에 대한 태도로 금이 사상 최고가 수준을 유지하듯이 FOMC 결과에 따라 채권 시장이 흔들릴 경우 자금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이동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이번 주 가장 유망한 투자 기회 세 가지를 짚어드릴게요. 첫째, AI 반도체 및 AI 생태계 관련주. 둘째, 정부 정책 지원이 기대되는 코스닥 성장주. 셋째, 정책 수혜가 예상되는 금융주와 지주사입니다. 반면 FOMC 회의 결과와 연준의 스탠스, 그리고 미중 무역 갈등 심화, 코스피의 과열 및 valuation 부담은 주의해야 할 리스크 요소입니다. 따라서 이번 주 시장 변동성에 대비해 반드시 명확한 손절 라인을 설정하고 일정 수준 이상의 현금 비중을 유지하는 전략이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전달해드린 내용은 에이아이가 작성한 것으로 특정 종목에 대한 투자 추천은 아니며 참고용으로만 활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경제 소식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